송합니다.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한 사람도 멸망하기를 원치 아니하시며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택한 백성들이 주 앞에 헌신하며 경배하며 회개하여 영원한 천국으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실 때 귀를 기울여 듣게 하시고 들은 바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예레미야서 팔 장 십삼 절에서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함은 어찌 됨인고. 아멘. 에, 오늘 이 말씀은 어, 완악한 인생의 말로라는 말씀입니다. 완악한 인생의 말로. 완악한 인생이 어떻게 마지막을 마감하게 되는가, 이것이 분명하게 오늘 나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지요. 어, 그러나 이 택한 백성은 회개하는 것이 복인데 회개할 줄을 모릅니다. 어, 택한 백성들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하고 복이에요. 그것이. 예, 단번에 딱 멸하신 것이 아니고 기회를 주시거든요. 어, 그런데 그 기회를 다 놓쳐버리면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죄의 값을 받으면서도 회개할 줄 모르는, 완악해도 보통 완악한 게 아니죠. 어, 우리가 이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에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더라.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완악하고 완악하고 더 완악해서 계속 재앙을 당합니다. 그죠? 열 재앙을 당하고 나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습니다. 이게 사람의 마음이 그래요. 한 번에 회개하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질 않고 더 완강해지고 완강해지고, 왜 그럴까? 자기의 그 잘못을 감추려고 하니까, 그것을 감추려고 하다 보니까 더욱더 완악해지는 것이죠. 예. 오늘 이 십사 절 말씀에는 깨닫지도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니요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알고 있잖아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다고. 근데 거기 가서 망하지. 우리 거기 가서 멸망하자. 이게 완악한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회개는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 때 회개가 되고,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질 때에 그의 삶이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냥 나는 죄인이야. 여기서 끝나면 안 돼 또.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해야 되죠. 무슨 죄인인지를 낱낱이 고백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징계를 받으면서도 징계 자체만 아프다고 생각하지 거기에 회개할 마음을 갖지를 않아요. 아픈 것은 아니까 아프다고는 하지. 그런데 빨리 회개해버리면 좋은데, 제가 어릴 때 보니까 이런 것이 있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잘못하고 부모님이 이렇게 매를 들면 잘못했습니다 하면은 참 금방 끝날 일이잖아요. 근데 끝끝내 버틴다고, 그냥 울고만 있다고. 그러니까 더 맞고 더 맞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했음을 아시고 징계하실 때 그냥 아프다고 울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고. 잘못했다고, 내가 이런 것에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용서해 달라고 해야죠. 그래야 그것이 해결이 되는 것인데 그 순간만 모멸하려고 애를 쓰면 안 되는 것이죠. 이 더욱더 반항하고 완악해지고, 이건 뭐 어리석은 것이죠. 사람이 죄를 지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아서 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린 사람은 죄 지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러나 자신의 잘못을 알고 회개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망한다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완악한 인생은 언제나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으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죽을 일만 골라서 하고 있는 거지. 완악한 인생들은 죽을 일만 골라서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한번 죽는 건 정해졌지만 그 죽음을 이야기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영원한 멸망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인생이 영원한 멸망을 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악한 인생들이 보세요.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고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아니, 그러기를 바라면 빨리 회개하면 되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게 완악한 인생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결국은 패망하고 마는 것이죠. 회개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회개하지 않고 영원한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 제자 중에도 두 사람 딱 우리가 비교를 해봐도 금방 나오잖아요. 가룟 유다와 베드로.
두 사람 중에 유다는 회개하지 않아서 후회는 하고 가서 목매달아 버리잖아요. 베드로는 후회하고 회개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크게 쓰임 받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그냥 나하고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내가 받을 때 인생의 변화가 생기고 그의 삶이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이야기하면은 또 하박국이 생각나잖아요. 이제 없, 없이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래도 하박국은 그것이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여호와를 섬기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완전히 달라요. 그죠? 같은 환경에서도 사람이 다르더라고. 어떤 사람은 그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환경을 탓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결과는 뭐 확연하잖아요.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빨리 회개하고 돌아오면 되잖아요. 근데 아이고 뭐 망하면 망하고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러면서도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운 뿐이로다. 이렇게 스스로 자신을 비하하고 있는 거죠. 죄인은 진정한 회개를 통하지 않고서는 그 어떠한 이 평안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 평안을 누릴 수도 없고요. 회개만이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이죠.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그러니까 북방 민족들이 와서 삼켜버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 결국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자, 뱀에 물려서 죽는 상황. 이 상황은 우리가 또 광야길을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에 그들이 그 완악함을 인해서 하나님이 뱀을 보내셨잖아요. 그 광야에서 뱀에 물려서 죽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아우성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놋으로 뱀의 형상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아 매게 하셨지요. 그리고 그것을 쳐다보는 자마다 살아나게 됨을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보여주는 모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들은 사는 것이죠. 십자가에 주님을 바라보는 자가 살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생 최대의 재앙인 죽음까지도 제어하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이제 이 상황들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지자의 지금 말이에요. 그가 슬퍼하고 있어요. 슬프다 나의 근심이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부터 부르짖는 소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보니까 너무 슬퍼. 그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 제발 좀 돌이켜서 돌아오면 좋을 텐데 계속 곁길로만 가고 있으니 슬프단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근데 하나님은 더 찢어지는 거죠. 우리의 모습을 더 이상 완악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바꿔나가십시다. 그러지 않고서는 이렇게 되는 거지요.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아니, 왜 구원을 얻지 못해요? 회개하는 자 구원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도 백성들은 때가 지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때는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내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직도 기회를 주고 계시잖아요. 그런데도 아, 이제 이미 우리는 늦었어, 늦었어. 이제 가망이 없어. 막 이런 사람들이 그 자신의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서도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이 있더만요. 음. 아이고, 이제 나는 가망이 없어요. 자기가 결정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요, 죽을 사람도 살리기도 하고 살 사람도 죽이기도 하고, 이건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생명은 주께 있습니다. 사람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자기가 다 하는 것처럼 이야기해요. 이들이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영혼의 추수를 놓치면 영원히 영원히 구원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하면 됩니다. 계속 기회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상처가 깊어. 이제 정말 도저히 소생이 불가능할 것처럼 보여. 그 상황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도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지금. 슬퍼하며 놀라움에 잡혔다 그랬어요. 이 죄와 불의는 우리가 미워해야 되고요. 그러나 죄인에 대해서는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그런 마음이죠. 백성들이 죄를 범하는 것은 죄를 미워하지만 그 백성들이 지금 당하는 상황들을 보면 너무 슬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자 이런 말 하잖아요. 자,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인고? 하나님께 나가기만 하면 치료되고 구원을 얻을 텐데 그리하지 못함이 어찌함인가? 그 말이에요. 어찌함인가? 어찌하여 이 백성들은 그렇게 돌아갈 줄을 모를까? 탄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계속 완악한 모습으로 나가면 이럴 수밖에 없어요. 빨리 정돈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백성들을 보면서 그렇게 슬퍼하고 번뇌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 또 가족 가운데 각자의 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바라보면서 슬퍼할 줄 알고 애통하는 심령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완악한 자의 말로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또 우리 스스로 완악해지지 않도록 늘 경각심을 가지고 말씀에 서서 깨어 있으십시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하고 완악하여서 결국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알고 속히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늘 깨우쳐 주시고 회개할 틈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구십이 장을 찬송합니다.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을 시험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돌아가십시다. 주여, 주여, 주여.